안녕하세요. 보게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E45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8월식으로 3만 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포메틱 시스템이 적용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시프트, 펀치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 1 1 4입니 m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어, 센터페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카노라마선루프입니다 붙여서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